습니다. 십 분 컷. 건축물 용도 변경하면 신고해야 돼, 허가해야 돼. 이거 공부하기 정말 싫잖아. 십 분 만에 끝냅시다. 십 분 만에. 자, 출발. 자, 한 시. 한 시에 일어났어요. 일, 일어났어. 그래서 동식물들 밥부터 일단 저는 줘요. 그 다음에 두 시가 되면 제가 업무가 주택에서 군사교정 업무를 하거든요. 그래서 두 시에 요 업무를 봐요. 업무를 보는 게 몇 시라고요? 어무이, 어무이 두 시에 봐요. 아버지 아니에요. 어무이 이 두 시. 그 다음에 세 시 되면 배고프니까 삼거리 나가서 근린생활시설, 근생이라 그러죠. 여기서 밥 먹어요. 그래서 근생 나오면 세 시. 그 다음에 사월에 벚꽃 피고 하니까 수련회를 가. 근데 여기 사고 많이 나니까 야영장에다가 노유자들을 모아요. 노인과 어린아이들 모아가지고 그래서 의료교육을 한참을 시킵니다. 그래서 의료교육 나오면 사월 수련회 가서 한 거예요. 사월 수련회. 그 다음에 다섯 시가 되면 제가 태양광 판매 영업을 하고 있는데 해가 지거든요. 제가 사는 데가 촌이라서. 그래서 다 마치고 나면 운동 안 하면 큰일 나죠. 그래서 운동하고요. 그 다음 운동하면 또 잠 오거든요. 그래서 한숨 자요. 그래서 밤마다 내가 잠이 안 와. 낮잠을 많이 자서. 그 다음에 여섯 시가 되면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굴뚝 청소를 했어. 그래서 팔림 되게 좋아요. 막, 막 맨날 올라갔잖아. 맨날 한 육 층 되는데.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일을 안 하시니까 나오셔가지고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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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버스 타더니 호호 해가지고 지금 전파하고 계십니다. 그걸 관광춤이라고도 하고 우리 어머니가 여섯 시만 땅 떼면 무조건 손이 자동으로 이렇게 가. 그래서 육갑춤 여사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지금은 교회 문화센터 가가지고 이거 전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 가서 어머니 모시고 와서 그 다음에 일곱 시가 되면 우리 집에 또 전기가 안 들어와. 그래서 발전기를 돌려야 돼. 티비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일곱 시에 칠 번 방송을 봐요. 왜? 일곱 시라서 칠 번 방송을 보고. 그 다음 여덟 시가 되면 아유, 오늘 또 유난히 내 친구 중에 운수가 지지리도 없는 자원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 운수 나쁜 자원이. 얘가 공장 창고에서 위험한 일 하다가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장례까지 갔어. 위험한 일 하다가 불쌍한 자원이. 운수 나쁜 자원이가 사고 터진 게 몇이라고요? 팔, 팔, 팔자가 나쁜 거지, 팔자가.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저는 이제 아홉 시에 다 보내고 자동차 세차까지 하고 주차장에 앉아가지고 아, 인생 무상하구나. 그냥 즐겁게 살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생각하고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한 시에 일어나서 동식물들 밥을 줬고요. 그 다음에 두 시에 주택에서 군사교정 어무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시에 밥 먹으러 근생에 갔고요. 그 다음에 사월에 벚꽃 구경하러 수련회 갔는데 의료교육 시켰고요. 애들 모아가지고 다섯 시에 판매광 판매 영업 끝내고 운동하고, 그 다음에 한숨 자고, 그 다음 여섯 시에 육갑춤여사 관광춤 추는 교회 문화센터에서 데리고 오고, 그 다음 일곱 시에 발전기 돌려서 방송 보고, 여덟 시에 안 좋은 소식, 운수 나쁜 자원이 얘가 공장 창고에서 위험한 일 하다가 장례 가고 묘지 가고, 그 다음에 아홉 시에 자동차 세차하고 주차장에서 깊은 생각에 빠지고 끝. 자, 요거 보시면 여기에서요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용도 변경 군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허가 받아야 돼요. 그리고 아래로 이렇게 변화가 생기면 신고만 하면 되고, 이 안에서 영업에서 운동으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 그때는 그냥 기재 변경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신청하시면 되거든요. 자, 정리한 거 보면 허가를 받든 아니면 신고를 하든 누가 합니까? 시군구가 합니다. 그래서 문장 안에 특별시장, 광역시장, 국장 이런 말들이 나왔다. 용도 변경하는데 그것도 건축물. 그러면 다 틀린 거고. 그래서 허가 대상은 올라가는 거, 신고 대상은 떨어지는 거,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 기변 신청이다. 그 다음에 이것도 시험에 좀 자주 나옵니다. 사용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게 있다. 건축 허가 받은, 그 사용 승인이라는 게 준공검사거든요. 그래서 면적이 백이 넘어가고 용도 변경인데 신고 대상이다. 그게 백신이죠. 그러니까 백신은 당연히 승인 받아야 되잖아. 그 다음에 백이 넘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 대상이다. Back hug 아무나 하면 감옥 가요. 그래서 저기요, 똑똑 back hug 해도 될까요? 그렇게 허가를 받으면, 승인을 받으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번 해주는 거지. 우리 집사람한테도 나 요새 그러고 있잖아. 자기야, back hug 해도 돼? 자, 그 다음에 건축사 설계까지 받아야 되는 건 오백을 넘어가고 면적이, 그 다음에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면 그러면 설계를 건축사한테 맡겨야 된다. 그래서 허건축사라고 있거든요. 기억하세요. 허건축사. 오백 원 줘야 건축을 맡아줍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러 가봅시다. 옳은 것은 물었는데 용도 변경이죠. 지금 건축물. 그러면 일 번 볼게요. 자원이한테 연락 온 게 여덟 시였어요. 그리고 얘 사고 터져서 묘지 간 것도 여덟 시고, 그러면 팔십팔 똑같으니까 기재 내용만 변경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맞죠.
그 다음에 이 번을 딱 봤는데 어 얘는 특별시장이 바로 보여. 특별시장 안 한다 그랬죠? 시군구 걔가 한다. 근데 하려고 그러는데 밑에도 특별시장이 막 보여. 그럼 얘들은 일단 <laughs> 무조건 아닌 거지. 그러면은 삼 번 운동시설, 운동 다섯 시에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수련회 간 건 사월에 꽃보러 수련회 갔고 오에서 사로 간 겁니다. 그러면 신고만 하면 되는데 허가 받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얘도 틀렸고, 그러면 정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두 번째 문제로 가봅시다. 용도 변경. 이번에는 허가예요. 올라가는 게 허가. 업무, 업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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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이. 판매, 태양광 판매. 요거 끝낸 거 다섯 시. 이에서 오로 갔어. 바로 허가네. 그래서 얘가 답이네. 숙박, 운동하고 잤어. 다섯 시에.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에서 밥 먹었어. 세 시에. 그래서 신고. 장례, 장례는 여덟 시. 엄마 종교, 문화센터 여섯 시. 얘도 신고. 수련회 간 거 사월. 그 다음에 주택에서 업무 본 거 이월 두 시. 그래서 사에서 이 신고. 공장 사고 터진 거 팔. 엄마 관광춤 육. 그래서 적어졌으니까 신고. 그래서 다 신고. 정답 일 번. 이번에는 또 용도 변경 똑같이 나왔습니다. 건축물 용도 변경. 일 번을 딱 읽자마자 특별시장 이런 애들 등장하면 X, 시군구. 그 다음에 영업시설, 판매 영업 몇 시? 다섯 시에 끝냈고, 엄마 문화시설, 문화교회, 교육, 교, 교, 교회죠. 교회. 자, 오에서 육으로 갔어. 갔으면 뭐 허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허가를, 어머, 그러면 이것도 답이네. 그냥 이 번. 그 다음에 의료 교육 시킨 거 사월 수련회 가서 시켰고, 전기통신이면 집에서 티비 보는 시간 일곱 시였죠. 그래서 사에서 칠로 갔으면 허가를 받아야 되고, 같은 시설군 안에서 용도 변경이에요. 그러면 신고가 아니고 기재사항만 변경하면 되니까 틀렸고, 용도 변경하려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백이고, 그 다음에 신고를 대상으로 한다. 백신이야. 그럼 백신은 뭐 해야 된다고요? 사용 승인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사용 승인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랬으니까 오 번도 틀린 거고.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고. 남들 보면 쉬운 줄 알겠어? 자, 판매합니다. 요거 태양광 판매한 게 다섯 시 끝났고, 숙박 한숨 잔 거 다섯 시, 장례식장 간 거 여덟 시, 의료 교육한 거 사월 수련회, 일종 근린 밥 먹은 거 세 시, 창고면 여덟 시에 사고 터졌고, 엄마 위락 좋아하는 거 여섯 시, 종교, 교회 여섯 시, 교육, 의료 교육 시킨 거 사월 수련회, 그 다음 업무, 업무이 했던 거 이, 이.
자, 여기에서 신고 대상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작아진 것만 고르면 되지요. 그러면 여기가 작아졌고 작아진 거 여기가 작아졌다. 그래서 디귿과 미음만 작아졌다. 어머, 쉽네. 자, 그 다음 요거 병원이면 의료시설이잖아요. 그럼 의료, 요거 의료교육시킨 거 어디에서? 사월에서. 그 다음에 서점이면 그냥 근생이죠. 근생이면 삼이거든요. 그럼 사에서 삼으로 바뀌었으면 신고해야 되겠죠. 그래서 신고하여야 한다. 맞다. 자, 사용승인 숙박시설, 어, 숙박시설 잠잔 거예요. 몇 시예요? 다섯 시. 그 다음에 설명 틀린 거. 의료시설이면 사월 수련회입니다. 오에서 사로 갔으면 신고하여야 한다. 종교시설이면 여섯 시, 오에서 육으로 갔으면 허가를 받아야 한다. 바닥 면적이 천을 넘었다. 근데 용도를 변경한다. 업무시설이면 업무이 해서 얘는 이다. 그래서 다섯 시에서 이로 갔으니까 이거는 신고거든요. 그러면 천 넘어가고 신고까지 해야 되면 백신 넘어가면 사용승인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용승인 받지 않아도 된다 그랬으니까 얘가 틀렸다. 정답은 삼 번이다. 십 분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끝!